묵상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주님의 품에 우리를 편히 쉬게 하셨다가 새날을 주셔서 예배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온전히 주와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목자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기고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자녀들이 오가는 모든 발걸음을 천군 천사 동원하셔서 보호해 주셔서 어떤 흑암의 권세도 틈타지 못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생각하는 것과 간구하는 것보다 더욱더 넘치도록 응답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칠십 장 드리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아멘. 오늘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이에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들의 벗이 되어주셨고 그들과 함께 잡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수군댔고 예수님은 그들의, 예수님은 이러한 그들의 태도와 자세를 보면서 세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잃은 양의 비유였죠. 그리고 두 번째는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잃어버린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의 비유입니다. 탕자의 비유이죠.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영적 교훈을 묵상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본문이 주는 첫 번째 영적 교훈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둘째 아들 탕자는 돌아가시지도 않은 아버지의 유산을 먼저 상속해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보니까 그는 상속받은 그 재산을 허랑방탕해서 순식간에 낭비하고 말았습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남의 돼지를 치는 일을 했고요. 그리고 사람이 먹지 못하는 돼지의 쥐엄 열매를 먹는 그런 상황에까지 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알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떠났던 탕자의 비참한 삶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은 사람은 바로 맏아들이죠. 맏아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았을까요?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그 특권과 은혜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보니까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했습니다. 아버지에게 있는 모든 것이 그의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탕자를 위하여 잔치를 베푼 아버지에게 노합니다. 그리고 그 잔치에 들어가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아버지에게 그는 말하기를 이십구 절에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했습니다. 사실 그가 기억하고 있는 것이 이것이 전부이죠. 그런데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기억하는 것도 있고 기억하지 못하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아이가 어린 시절에 아버지가 이 아이에게 어떤 은혜와 사랑을 베풀었는지 그것은 그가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가 맏아들로서 지금까지 살아온 이 모든 과정이 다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이었죠. 그리고 그에게 물려준 유산까지 모두 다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이 은혜와 사랑을 헛되이 흘려 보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니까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그랬는데 이 섬기다라고 하는 헬라어의 원어는 δουλεύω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성전과 종의 관계에서 종처럼 섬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는 아버지를 섬기면서 아버지와 자식 간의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그 관계를 누리지 못한 것이지요. 그래서 아버지의 사랑을 허투루 보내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두 번째 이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삶 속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 라는 것입니다. 유산을 상속받은 탕자는 그 모든 유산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 허랑방탕하게 그 재산을 낭비하고 맙니다. 십사 절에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느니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했습니다. 탕자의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어져 갔습니다. 그가 아버지 유산을 물려받아서 자유롭고 어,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어, 아버지의 곁을 떠난 탕자는 오히려 다른 사람의 종이 되었고 그리고 짐승보다 못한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돼지 먹는 쥐엄 열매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먹을 수 없는 음식이죠. 이러한 돼지의 쥐엄 열매를 먹을 정도로 비천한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조금만 더 빨리 깨달았다면 어땠을까요? 이런 지경까지는 가지 않았을 텐데 그는 자신의 삶 속에 일어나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며 하나님의 부르심이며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사실을 그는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때로는 고난으로, 때로는 어려움으로, 때로는 좋은 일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민감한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하나님의 사랑의 힘은 죄의 권세보다 진하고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탕자가 사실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은 자신이 먹고 살 수 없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이죠. 도저히 마치 돼지처럼 살아야 되는 자신의 비참한 상황 때문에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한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가 아버지의 곁으로 돌아왔을 때 아버지의 반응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십팔 절에 보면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했습니다. 탕자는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길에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는 그를 순식간에 알아보고 그를 향하여 달려옵니다. 그리고 측은히 여겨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춥니다. 아들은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했습니다. 이십, 아, 그런데 아버지의 반응은 이런 아들의 반응과는 전혀 다릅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했습니다. 놀랍게도 아버지는 아들이 범했다고 하는 그 죄에 대해서 전혀 묻지 않습니다. 따지지 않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니? 고생을 얼마나 했니? 다시는 그렇게 살지 말아라. 괜찮다 아들아. 이제부터 잘하면 된다. 뭐 이런 말씀이 전혀 없습니다. 이 아들이 너무나 반갑고 너무나 사랑스러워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그리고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웁니다. 이 가락지를 끼운다라고 하는 말은 권위를 상징합니다. 이제 다시 아들의 권위를 그에게 회복시켜 준 것입니다. 또한 발에 신을 신기다라고 했는데 당시의 노예들은 신발을 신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에게 신을 신겨줍니다. 이것은 주인과 자유, 주인으로서의 신분을 회복했다. 그가 자유인으로서의 신분을 회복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제 함께 먹고 마시며 즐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은 탕자가 지었던 죄보다 훨씬 더 크고 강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주-, 범한 죄보다 훨씬 더 강하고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때로 넘어지고 쓰러질 때도 물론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힘이 너무나 크고 너무나 강해서 오늘 나의 어떤 모습, 나의 어떤 죄악까지도 다 용서하시고 또 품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의 품으로 돌아가는 복된 아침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그 큰 은혜와 사랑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 보호교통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의 그 기다리심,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그 넓은 사랑의 품으로 달려가 안기기를 소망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